차총자라도 주지 차라리. 왜
아빠, 엄마, 루나를 지켜줘.
또 나한테 또 뭔 엿을 선사해 주려고 또.
뭐하고 놀아줄 거야?
최후의 골 페리. 일단 천사의 샘 이거 갖다 버려도 돼. 의미 없어.
파괴를 재생으로, 죽음을 생명으로.
와, 그거를? 대단하다 진짜.
소련 시간이군.
이제 원념의 빙의로 뽀살 거 아니야 또. 아, 혼돈의 발길 뭐냐.
파멸. 그것만으로 충분하다.
주어네. 거슬리네.
괴물인 나를 죽여줄래?
날 죽이란 말이야.
우쭐대지 마.
검은 날개여.
일단 쳐내야지.
내 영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.
여기까지인가.
내 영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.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.
소련 시간이군.
이리 와. 날 데리러 온 것 같네.
이것이 바로 죽음.
아 진짜 씨.
구원, 단지 그뿐입니다. 자, 이 손을 잡으세요.
날 데리러 온 것 같네.
아, <laughs> 프랑 묻어서 쓰고 싶지 않은데 이거.
인간이란 입을 놀리게 마련.
욕망을 채우러 왔다.
누나랑 놀자.
영혼이 사라지지 않는 한 비켜라.
하얀 날개가.
우쭐대지 마.
5코스트짜리가 미라메리에 묻어야 돼.
인간은 두 번 태어나. 용서 못.
누나랑 놀자.
인간은 이윽고 태어나. 그리고 눕게 되지.
아, 조용하군요.
아, 지치네.
침묵해라.
두 번째 생을 예찬해.
우쭐대지 마. 죽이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해줄게. 우쭐대지 마. 먼저 가 있을게.
오늘은
나를 죽여줄래?
보여줄게. 구해줘서 고마워. Thank you thank you. 응, 완전 좋아. 희망짱. 빠이롱.
차라리 영코 가져온 거 쓰지 그랬니.
쓸모없네. 우쭐대지 마.
죽음이 당신을 어루만지고 있어.
날 죽이란 말이야. 여기까지인가.
레이븐으로 끝내면 되겠다 이거. 굳이 레이븐으로? 레이븐 흉포카. 흉포카.
쓸모없네.
누나가 졌지만 즐거웠어.
또 이렇게도 이기네. 참나.
와, 이겼다.